그, 에, 우리, 우리 시대는 그 과학 문명의 발달로 음, 그 많은 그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특히 음, 백세 시대라고 그러나요? 그 참 그 장수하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예, 부처님이 음, 이천오백 년 전 분이신데 이천 년, 이천오백 년 전 분이신데도 불구하고 팔십일 세까지 장수하셨다고 그래요. 이 좀 이 부처님 그 자, 저기는 이게 아마 그 실제 했던, 실존했던 인물이고 이게 사실이거든요. 이 다른 종교 신하고 다르게 이게 이제 실제 했던 인물이죠. 그 팔십일 세라고 하는 게 이게 사실은 엄청나게 그 장수한 거라고 그럽니다. 그 뭐 다른 평균 나이하고 뭐 세상의 여러 시대의 평균 나이하고 이렇게 견줄 수는 없지만 정말로 독특하게 오래 장수하신 것이죠. 이 자, 내가 장수 얘기하는 것은 내가 보면은 그 자, 요즘에 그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목표를 가졌을 때, 어떤 저기 좋은 목표를 가졌을 때, 그 우리가 더 조-, 바람직한 삶을 살기가 용이하다고 그럽니다. 용이하고 바람직한 삶 쪽에 장수도 포함되는 것 같아요. 장수하는 것도, 오래 사는 것도. 음, 이게 우리 저기 이 부-, 불교에서 말하는 그 가장 그, 어, 아니야, 뭐라고 실용적인 인간상이라고 할까? 이렇게 보살사상이라고 그래요. 보살사상. 보살사상이 이 그 세속에서 그 이제 연꽃으로 비유하는데, 연꽃이 진흙 속에서 피어나 가지고 이렇게 진흙에 묻지 않고 때 묻지 않고 이제 저게 깨끗하고 아름다운 꽃을 피우잖아요. 뭐 비록 그게 연꽃만 그러겠습니까? 모든 꽃들이 그렇죠. 진흙이 아니더라도 이런 꽃 흙에서 피어나지만 묻지 않고 이렇게 하고, 가만히 보면은 뭐 식물뿐만 아니라 동물조차도 이렇게 그렇게 하죠. 우리가 우리 그 살아가는 환경에 혼란스럽고 우리가 이제 그럴 수 있어요. 혼란스럽고, 어, 결핍감, 이런, 이런 여러 가지 우리한테 그 부정적인 그런 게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수 있는데 어찌 보면은 그 우리한테 조건 주어진 부정적인 것들이 긍정적인 것으로 도약하게 하는 디딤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게 만일 없다고 그러면은, 그게 만일 없다고 그러면은, 부정적인 게 없다고 그러면은 긍정적인 것도 있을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중생이라 하는 존재, 우리 결함이 많이 있고 과거 여러 시간적인 그, 어, 그 생성, 그 시간적인 조건으로부터 만들어진 생성된 그 여러 한계들, 그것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엎어지게 하고 이렇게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가 거기에서 벗어나고 도약하고 하는 그런 그 원동력이거든요. 그, 그 나는 그 예, 모든 그 이렇게 사람들 그 담론을 이렇게 듣는다든가, 예, 소위 말하면 토론을 이렇게 듣는다든가, 세상에 돌아가는 것을 이렇게 관찰할 때 불교적 관, 관점하고 늘 이렇게 견줘서 어, 생각하거든요. 그 불교적 관점 참 그, 음, 우리한테 그 많은 그 지혜를 줘요. 내가, 내가 생각할 때 많은 지혜를 줘요. 그, 어, 불교에서 그, 어, 불교, 이제 불교가 흔히 이제 자력 종교, 자력 종교해요. 자력 종교도 하는데 타력 종교하고 자력 종교라는 것은 타력 종교하고 대응하는 말이에요. 타력 종교가 없으면 자력 종교라는 말도 있을 수 없고, 타력 종교라는 개념이 없으면 자력 종교라는 개념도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불교에서는 자력 종교를 말할 때 타력 존재가 존재가 있기 때문에 그 이제 자력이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자력과 타력은, 타력은 어떤 부처님을 우리의 주, 마음의 완결성, 우리 마음의 완결성에 반영된 존재로서 우리의 인간의 마음이 완전한 지혜로 완전한 이게 모든 제약으로부터 벗어나서 정말로 그 완전한 자유 이렇게 됐을 때 그 마음에 비추어서 반영해서 그 마음을 반영적으로 설정한 존재가 부처죠. 근데 그리고 실제로 석가모니 부처는, 부처님은 그, 그런 실현을, 자아 실현을 했다고 하는 존재로서 그런 부처님이 계시고, 우리가 부처님, 부처님 할 때는 제불, 제불 그러죠. 불교에서는 모든 부처님 그렇게 말하죠. 모든 부처님, 뭐 법신불, 뭐 어찌고 여러 가지 말하지만, 아무튼 그것은 결국에는 자기의 마음의 반영, 인간의 마음을 반영한 존재로서 타력적인 존재로서 기고, 자력이라는 것은 자기의 본성에 대한 것이죠. 자기의 자성에 대한 것이고, 그 자성을 밝혀가는 것이 자력적인 종교죠. 그러니까 자력하고 타력하고는 이게 불가분한 관계예요. 불가능한 관계인데, 우리는 그 자력, 타력 종교에도 여러 가지 함정이 있어서 어, 우리를 그 맹신하게 한다든가, 우리를 단순한 추종자로 전락시킨다든가 그런 우려가 있지만, 자력 종교도 잘못된 이해로 자기 함정에 빠져서 그, 어, 그 신앙의 본, 신앙의 본질, 우리의 성품의 본질에 대해서 왜곡하고 편협하게 생각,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 이제 그 내가 이제 그, 그 경험한 바로는 보통 그래요. 그 기독교가 그 대표적인 타력 종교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 신이라고 하는 존재가 절대 권능을 가지고 있고, 어, 절대적으로 우월한 존재고, 어, 신의 피조물인 이 존재는 정말로 그, 아, 그냥 그야말로 피조물이죠. 피조물이고, 어, 부속에 불과한 건데, 이제 기독교에서는 뭐 저기, 어, 힌두교와 다르게 그 피조물에 그런 그 신성이 깃들어 있다고 그렇게, 음, 이제 소위 말하면 아트만하고 브라만하고 이 그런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 소위 이제 그 천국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데, 그런 타력 종교가 가지고 있는 그, 그 위용, 그 억압, 억압의 힘은 그네들이 그, 어, 그게 필요한가도 몰라요. 그런 힘은 어쩌면 그, 그 지고한 세계로 가게처럼 그 명령받은 것이고, 거기에서 이탈하면은 죽음이라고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보면은 보통 다른 사람들이 그 맹신자, 광신자 이렇게 말하는데, 아, 죽음도 불사할 것 같고 그러고, 그 세상의 모든 합리적인 것도 무시하고 이렇게 그렇게 하는 아주 철두철미한 그 신념을 갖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나는 그게 일종의 그, 그 타력 종교 약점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자력 종교, 자력 종교를 가지고 있는 불자들은 그런 그 아주 강력한 내적인 명령이 아주 적은 것 같아요. 적은 것 같아서 그 마음이라고는 본질에 대해서 그렇게 그 아주 그 열렬하고 깊이 있게 그 믿고 철두철미하게 믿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마음이라는 것을 너무나 피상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닌가, 너무 그 쉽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우리 그 우리가 그 깨달음 깨달음 하는데 그것이 아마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것을 이렇게 가르쳐 주지 않았다면은 아마 더 알아차리기 어려웠을 것이고, 실제로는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의 모든 불자들도 그, 그 부처의 세계에 대한 깊은 믿음을 가지고 있고 하는 분들이 대다수가 아니고 오히려 소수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소수고 그것을 실천을 하고 그것을 더 소위 말하면은 보살사상을 그 철두철미하게 그 실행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가진 사람들은 아주 소수라고 생각을 해요. 그 아까 뭐 처음에 이제 그 장수하고 그 관련 우리 목표하고 관련시켜서 얘기했는데, 분명하게 요즘에 그 인과관계로 우리가 좋은 목표를 설정했을 때 좋은 그 삶이 성취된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럴 확률이 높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불교에서 말하는 그 보살 사상이 가지고 있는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고 하는 그 사상과 우리의 그 자성불, 자기의 마음의 부처라고는 마음 실제로 아직은 실현되어 있지 않았지만 좀 이게 어렵습니다. 말로 하기에 아직은 실현되지 않았다고 하는 말도 어렵고, 본래 그게 부처였다고 말하는 것도 그게 그게 함정일 수 있고 어렵습니다. 내가, 내가 생각할 때는 실제로 깨닫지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말해도 오해와 함정이 존재하고, 이런 식으로 말해도 오해와 함, 함정이 존재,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 어, 불교에서 말하는 그 칠불통경에서 말하는 어, 선량하고 나쁜 짓 하지 않고 자기의, 자기를 정화시켜가는 삶, 자기 정화시켜서 그런 그 아무런 이제 뭐라고 할까요? 이게 뭐 엄한 얘기 같지만 가을 하늘처럼 티끌 한 점 없이 맑은 맑은 완전한 해탈, 그 그런 목표를 가지고 끊임없이 수행한다고 하는 그런 목표를 설정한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그 본성에 그 시간을 초월했다는 점에서 비추어서 봐서, 불교에서는 전생대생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시간을 초월한 그 자성, 성품에 대한 반영으로 전생대생 하는 거라고 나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 비추어 봐서 어, 우리가 그 성, 이제 그 우리를 깨달음의 완성, 그 세계로 이제 상구보리 보살사상을 완성해 간다고는, 어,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실현해 간다고는, 세세생생 다시 태어나도 그래서 끊임없이 실현해 간다고는 그 목표를 갖는 것이 우리 사회에서 어, 돈 많이 벌어가지고 나중에 그 저기 어, 부부끼리 여행이나 다니고 편안하게 살 거야, 이런 목표 갖는 것보다도 또, 또 여느 어떤 목표가 있을까요? 어떤 멋있는 목표가 있을까요? 어? 돈 많이 벌어가지고 어디 저기 양로원 그 아니 뭐라고 그래요? 경로 뭐 그 노인들 복지 차려가지고 노인들을 돕는 그런 그런 꿈을 가지고 있다. 복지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다. 이 여러 가지 꿈이 좋은 꿈들이 있겠지만 음, 그런 꿈들은 매우 제약, 제약적이고 제한적인데, 우리 그 상구보리 하화중생하고 세세생생 보살도를 닦아서 끊임없이 수행한다고는 그 목표를 가지고는 불자로서 그 보살의 목표는 그 목표를 가진 사람이 잘났든 못났든 부자든 가난하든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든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목표고, 그 목표는 어, 다른 것을 거부하지 않고, 소위 말하면은 그 상구보리 하화중생한다고 하는 그 보살사상의 특징은 우리 욕망의 세계를 실현해가면서나 욕망 속에 우리 밥 먹고 애기 이뻐하고 어른 봉양하고 이렇게 평상의 삶 속에서 어, 맛있는 고, 반찬해서 먹고 이렇게 자, 이 사, 살아가면서나 이 사바세계에서 욕망의 세계에 살면서나 불도를 지향해 가는 것이거든요. 깨달음의 세계를 쫓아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뭐 하나 버리지 않고 이 중생 이대로 끊임없이 자기를 정화시켜 갖고 맑히면서나 자기의 삶의 완성도를 높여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누구에게나 그런 그 원력을 가지고 실천하면은 나름대로 그 결실이 있다고 나는 믿어요. 결실이 분명히 있어요. 내가 보면은 그런 결실이 있고, 그 결실은 다른 사람들이 다른 다른 그 나중에 나이 먹어갖고 돈 많이 벌어갖고 여행 다닌다고 하는 예를 들자면은 그런 목표나 무슨 저기 큰 복지 세계를 챙겨갖고 불쌍한 사람들 도울 거야 하는 이런 목표는 매우 제한적이고 그게 조금 자기 도취적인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할 때는 자기 도취적이고 그것을 단적으로 표현하면은 비현실적, 비현실적이라는 것은 이루지 못한다는 뜻이 아니라 실제하에 잘 부합되지 않는, 불교식으로 말하면은 망상 비슷한 것이라는 것이죠. 망상 비슷한 것이다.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목표는 늘 실천 가능하고 늘 한 발 한 발 다가갈 수 있고 늘 뭔가 충족감이 있고 그런 목표인 것이죠. 그런 목표가 어, 보살사상의 그 핵심이고, 그 목표는 누게, 누구에게나 그 결실이 있고 만족감이 있고 또 성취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불만하, 불만하고 좌절하고 이렇게 자포자기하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의 그 자성의 세계를 깊이 내가 깨닫지 못했더라도 깊이 믿고 이해함으로써 우리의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정신적 그 풍요, 풍요를 발견하고 음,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그것은 어찌 보면은 우리가 건강하게 사는 삶의 어, 그 중요한 한 요인이 될 수 있고, 장수하는 요인이 될 수 있고, 행복해지는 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나는 그렇게 믿어요. 이제 그 어, 이, 아, 아까 말씀 말하다 빠졌나 모르겠는데, 우리 그 사바세계의 여러 고통이나 결핍이나 이런 것은 이게 우리를 좌절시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불만족은 만족의 반영, 만족의 상대적인 개념이거든요. 우리가 만족이라는 것이 없다 그러면은 불만족이라는 개념이 아마 안 생길란가 모르, 없을 게, 그게 둘이 서로 상대적인 개념으로 존재하니까 우리 중생의 세계, 고통의 사바세계야말로 우리 부처 세계로 나가는 디딤돌이죠. 디딤돌이기 때문에 우리의 어렵고 힘들고 한 세계에서 힘찬 목표를 가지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런 그, 어, 어떤 설정이 아닌가. 예, 보살사상이라는 이름으로 불교에서 그렇게 설정해 놓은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들.